존경하고 사랑하는 3만 치과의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31대 대한치과의사협회장 후보로 출마한 장영준입니다. 저는 1987년 경기도 과천에서 두 대의 유니트 체어를 시작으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치과 의사로서의 진정한 삶은 무엇인지, 또한 치과 의사로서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늘 고민해왔습니다. 이러한 개원 치과 의사로서의 고민과 협회 회무의 종착역은 바로 경영 마인드였습니다. 계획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하며 정해진 차원으로 최대의 성과를 내려는 것이 경영 마인드입니다. 나의 삶과 치과, 협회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발전시키는 데에는 그런 경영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지난 집행부 여러 해 동안 협회가 내홍에 휩싸였던 것도 제 나름대로의 분석으로는 제대로 된 경영자 협회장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장영준은 분명히 약속합니다. 그동안의 경영 마인드와 경험으로 대한치과의사협회를 효율적이고 건강한 협회로 바로 세우겠습니다. 치과의사와 국민 모두가 만족해하는 가성비가 높은 치과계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대정부, 대국회, 대유관단체와 신뢰하고 협력하는 건강한 상생관계를 이루어내겠습니다. B. 근거 중심 콘텐츠를 만들고 발로 뛰는 협회가 되겠습니다. 치과의 민생 문제를 최우선 가치로 두고 합리적인 근거를 제시하면서 직접 발로 뛰겠습니다. 기적으로 치과계 외연 확대를 할 수 있는 콘텐츠를 들고 뛰겠습니다. 제 후임 회장들이 계승 발전시켜 장기적이면서 꾸준히 회원님들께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들고 뛰겠습니다. 현 치과계 최대 문제인 보조 인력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치과 보조 인력의 업무 영역을 확대할 수 있는 치과 전담 간호조무사, 약칭 치과조무사 제도를 시행하겠습니다. 유관기관과의 협의만으로도 실행 가능하고 가장 현실적이고 장기적으로 실행 가능한 방법입니다. 불합리한 치과 보험 제도들을 개선해 나가고 치과와 모든 국민 모두에 유리한 보험 정책 개발과 교육 홍보에 앞장서겠습니다. 불법 네트워크 치과도 사무장 치과입니다. 1인 1개소법 위반 치과 역시 사무장 치과입니다. 이러한 사무장 치과에 대해서는 동일하게 요양급여 환수가 이루어지도록 국회로 정부로 뛰겠습니다.
T. 투명한 회무, 통합하는 회무를 실천하는 협회가 되겠습니다. 회원들께서 언제든지 들여다볼 수 있도록 투명한 재무제표를 통해 유리지갑 회무를 하겠습니다. 협회 정관과 규정에 따른 회무 집행이 기본입니다. 제왕적 회장의 권력 남용으로 기본을 지키지 못하여 투명한 회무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부회장과 이사들에게 권력을 나누고 책임 있는 회무를 하도록 하기만 해도 많은 부분 투명하게 됩니다. 회원이 외부 회계감사를 받으려면 기꺼이 받을 것이며 현금 사용 불가로 명하시면 그대로 따를 것입니다. 치의신보의 편집권을 독립시켜서 회장이 기사 내용을 좌지우지 못하게 하고 치과의료정책연구원의 연구기획권도 독립시키겠습니다. S. 스마트한 소통을 실천하는 협회가 되겠습니다. 협회를 스마트폰 속으로, 이러한 슬로건을 가지고 젊고 역동적인 협회로 만들겠습니다. 스마트폰 안에서 협회의 모든 회무와 고충 처리 문제, 구인 문제가 이루어질 수 있어야 회원들과의 스마트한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회장 임기 3년간 빠짐없이 전국을 순회하고 남녀노소 크고 작은 모임을 찾아다니면서 회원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시적절하게 협회 회무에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을 통해 치과의 대통을 이루겠습니다. 만약 저 장영준을 협회장으로 당선시켜 주신다면 당선 즉시 타 캠프의 훌륭하신 인재들을 적극 영입하는 개방형 스마트 소통을 하겠습니다.